한 마리 왔습니다. 감시가 멀리 있네. 멀리 가까이 있는 게 아니고. 오늘도 거제에서 이 다리 건너가면은 지금 거제대교인데 통영 요 원평에 있는 적천 선상장에서 내만 감성돔 낚시 한번 오늘 가보겠습니다. 아, 그동안 올해는 고기가 유난히 안 나왔어요. 4월 초중순에 그래도 내만권에서 손맛을 한번 볼 수 있는 기회니까 오늘 한번 딱 감성돔 낚시 오랜만에 손맛 한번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년 만에 다시 찾아온 적천 선상장.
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
고기가 안 나와서 그러나 사람들이 오늘 주말인데 차들이 없네. 6시 마지막 배인데 시간 변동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간은 변동 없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회 완행 왕복 운항하는데 운임은 이거는 왕복이니까 14,000원 그대로입니다. 자, 1년 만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딱 1년 만에 작년 이맘때 마지막 감성돔 낚시하고 오늘이 4월 셋째 주말 맞았어. 오늘 7물대고 만조가 8시 한 2, 30분 돼요. 7물인이라서 오늘은 뭘 준비했냐면은 장화바지를 준비해 가지고 2시 20분, 2시 반 정도가 간조니까 1시 한 반까지 낚시하고 한 30분 정도 해삼을 줍도록 하겠습니다. 찍어 먹으려고요. 오늘 초장, 칼하고 도마하고 싹 준비해 왔는데 뭐 보통 7, 8물대 만나면은 밤낚시 하게 되면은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기회가 많지요. 물이 쭉 빠지고. 자, 오늘 해삼 줍는 것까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직 배가 저 지도에서 이래 안 나왔는데 좀 기다렸다가 지금 마지막 배, 6시 마지막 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도 감시 방파제 도착하니까 세 사람이 먼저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수초가 많아가지고 방금 수초를 좀 걷어냈습니다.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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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다. 저기도 이만큼. 수초 때문에 낚시를 못 한다던데 싹 이발로 시키고 카타기 요거로 요놈을 갖다가 요 뜰채 끝에 꼽아 가지고 다 걷어냈습니다. 방금 걷어내고 낚시 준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뭐 걸었어요.
걸리가지고 이렇게 살짝 잡고 있어봐요.
걸려가지고 자꾸
그냥 이렇게 세게 말고 살짝만
고기가 이거고.
세게 당기지 말고. 예.
나는 누구라고? 우리 저 <laughs> 그렇지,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아, 반갑습니다.
<laughs> 1년 만에 보네, 그지?
예. 그렇네요. 딱 1년 만이네. 금방 고기 한 마리 들긴 들었는데, 노래미가
아, 그렇어요. 노래미가 있던데, 감시는 안 피던데.
뭔지 모르겠네. 전에도 이래갖고 너무 밑에 잘라갖고 줄로 잘라줘가지고 큰 거 안 놓친 적이 있는데.
아하. 아. 내일 아침부터 갈게. 이거 밑에 있다.
걸리지?
예.
아, 이게 그게 걸리구나. 아, 뭐 걸리게 걸리더만 나는. 빽빽 걸어들어가는 쎄쎄 걸리고.
오늘 저거밖에 안 잡히네, 계속. 오늘 처음 들어왔어요, 저는. 한번 들어오셨어요?
저도 처음 왔어요.
야, 나 이번 주에 안 나오겠냐 싶어서 조금 늦게 왔는데. 한 타임 사가 왔는데.
시간이 12시 한 40분 됐는데, 자, 장화바지를 입고 잠시는 못 잡고 해루질 하러 가겠습니다. 해루질. 해삼을 주스러 가보러 같아요.
물이 조금 더 빠져야 되나? 아, 하나 봤다. 해삼 하나 봤다. 흑삼입니다. 흑삼. 또 하나 발견. 해삼은 뭐 도망을 안 가니까네. 또 살포시. 자, 또 해삼 하나 발견. 10개만 주워 가지고 그냥 안주하면 되겠네. 별로 크지는 않았지만은. 자, 또 해삼 하나. 자, 몇 마리 잡았나 보자. 아이고, 30분 내가 많이 잡았네. <laughs> 소주 한 몇 병 먹겠지요. 자, 씻어가지고 썰어 먹겠습니다. 맛있게. 야, 깨끗이 씻어. 내가 주디 어디가 똥구멍이고. 해삼 요랬으니까 초장하고 잡숴 봅시다.
예, 예. 아이고, 좋네. 아이고.
자, 이제 뭐 여기서 잘 거니까 소주 다 그거 할 거니까 뭐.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야, 1년 만에 조우를 또 하시네.
그렇네.
1년에 한 번씩 올 때마다 막 한 번씩 뵙고 하니까 좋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야, 맛있겠는데. 박사 보이소. <laughs> 맛있는데, 이게 참. 제대로다. 그거, 저, 뭐야, 저 돌돔 잡은 거 아니죠? 지심도인가 그거 같더라.
아, 벤치에.
벤치 잡은 거. 나 그게 제일 나는 마음에 들어요.
돌돔. <laughs> 그 맛있지?
돌돔 그거 맛있다니까. <laughs> 그거 보다가 봤어요, 제가.
한 20마리씩 잡고.
그래가 내가 댓글에다가 지도에서 만나가지고 내가 다 써놨어. 써놓기는.
아, 이거 많이 만났거든, 사람들을, 여기서.
아, 그렇지. 그럴 겁니다. 아마 그래도 마음이 좋으셔가지고 뭐 자리도 같이 하고 뭐 식사도 같이 하실라 그러고 그러시더라고, 항상.
예.
동생들도 뭐 그래 있다면서. 그래서 아, 참 좋으신 분이다 했는데 나는 이제 그래 생각하고, 아, 대단하다. 내가 저거 유튜브까지 하시는 거 보니까, 이야, 나도 저거 한번 해볼까 해서 하는데, 근데 그 저기 안 쉽다 아닙니까 또.
아, 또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거든.
아, 그거 맞아요. 그래도 이거 또 얼굴 한번 보고 이러기 좋네요, 저는.
왔다.
오, 예. 역시
시야를 안 꺼도.
예.
으쌰. 으쌰.
없는 게 아니네. 못 잡아.
없는 게 아니라 멀리 있네. 아이고. 한 마리 왔습니다. 감시가 멀리 있네. 멀리 가까이 있는 게 아니고. 밤새도 없더만은. 야, 낮에 처음 잡아봤네. 계속 밤에만 잡았거든요. 어제 밤에는 새벽 한 2, 3시까지 했는데 입질도 못 받고 아침에 9시 무렵에 저 멀리서 25m 전방 지점에서 30 조금 넘는 거 30 한 2, 3 되는 놈 한 마리 잡고, 밤에는 여기 가까이서 잘 물지만은 낮에는 멀리서 물어요. 오늘 낚시는 30 조금 넘는 놈 한 마리 하고 낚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손맛은 봤네요. 오랜만에 뵀는데 오늘은 이만 여기서 다음에 시간에 뵙겠습니다.